자, 이제 승부예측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423회 승부예측 결과.
아, 이럴 수가.
와, 이게 원래 이런 건가 봐요.
<laughs> 이거 한두 달 만에 저의 최악의 점수가 나온 것 같은데요.
이럴 때 쓰는 말이 참 각자 각자 참 못하네요.
<laughs> 무슨 순위 매긴다면서 요즘에.
<laughs>
그거 우리 한준희 의원님과 저를 왜 넣으세요 거기다가?
왜 화내세요?
네, 아니 저는 그거 하시는 분.
다른 분들은 6경기 다 하고 저희는 어려운 경기만 엄선해서 하니까
우리는 요즘에는 이렇게 세 경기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때 한 경기 제일 어려운 경기만 픽해가지고 유럽 축구랑
아, 맞아요. 그러니까 유럽 축구랑 섞어서.
진짜
예,
섞어서 할 때는
제일 어려운 경기만
맞아요, 맞아요.
제일 어려운 경기 한 경기만 섞어서 계속 하면 확률이 나올 수가 없어요.
막
저희는.
<laughs> 구차한 변명입니다.
<laughs>
그쪽에다가 저희 명단을 넣지 마세요.
<laughs>
저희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도 어려운 K리그 424회 승부예측 가겠습니다. 자, 상주 상무 대 성남FC.
아, 어렵다. 요즘 상주는 정말 행복해 보여요. 근데 성남이 요즘 만만치는 않아요.
네, 드디어 이겼죠.
성남이 강팀들과의 경기에서도 좋은 경기를 하면서 특히 나상호 선수가 들어오면서 상당히 공격도 파괴력이 올라갔거든요. 저는 요거는 무승부.
무승부?
네, 네.
알겠습니다. 장의원님요?
지금 전체적으로 성남이 분위기가 나쁘진 않습니다. 지난 전북 잡으면서 정경호 코치가 또 전술을 많이 잘 짜잖아요. 선수들이 어느 정도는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젊은 선수들 뭐 유인수나 뭐 박태준이나 뭐 이런 선수들 지금 상당히 활동량 있고 자신감 있게 잘 뛰면서 팀에 아주 큰 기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파이널 A 그 경쟁, 진입 경쟁을 위한 그런 동기부여도 그렇고요. 저는 이 경기 과감하게 성남승.
성남. 저는 그러면 상주할게요. 바로 다음 FC서울 대 수원삼성.
경기 뭐죠?
박건하 감독으로 이제 바뀌면서 어떻게 보면 이 정말 중요한 고비길에 그래도 과거의 영웅, 과거의 레전드 아니겠어요? 레전드에게 이제 수원이 기대를 걸 텐데 저는 요거는 서울승.
서울승.
물론 살짝이긴 합니다만 수원이 사실 급하거든요. 지금 인천이 승률이 좋아져가지고 수원의 급한 상태를 오히려 서울이 약간 역이용할 가능성이 여지가 높다고 봐서 저는 서울승.
장의원님은요?
이 경기쯤부터 잘하면 이제 기성용 선수가 선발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오스마르도 이제 복귀를 했어요.
네.
예, 부상자들이 돌아왔죠.
근데 네, 그래서 지금 서울이 약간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수원은 지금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예.
빨리 강등권 지금 탈출하려면 선수들 정신무장이 대단할 것 같고, 제 생각에 선발로 나와서 타가트 선수가 풀로 뛰기는 조금 힘든 상황을 고려해보면 전체적으로는 뭐 김민우, 염기훈 뭐 이런 베테랑들이 투혼을 선수들하고 으쌰으쌰해서 일으켜서 막 한다고 해도 현재로서는 약간 한계성이 있지 않을까. 저도 서울의 약간의 신승도 보지만 저는 이 경기는 끝까지 그래도 수원이 물고 늘어져서
<laughs> 무승부.
무승부.
예.
무승부까지는 가지 않을까.
무.
이것도 뭐가 나와도 안 이상해,
그러니까요.
네.
사실.
전 수원할게요.
<laughs>
저는 옛정을 생각해서 같이 박건하 감독님하고 중계를 했었잖아요.
네.
박건하 감독님이 그 해설위원 할 때 군대리아 먹으면서 저희가 눈물을 흘리면서 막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laughs> 아이고 참.
그 영상 있으면 꼭 넣어주시고.
이 경기 어떻게 될지.
어쨌든 자, 부산 아이파크 대 인천 유나이티드. 아, 이거 만만치 않아요.
한 달 전에 인천과 지금의 인천이 좀 다르죠?
그쵸.
네, 지금 승률이 상당히 좋고 무고사 선수 완벽하게 클래스 또 증명하고 있고 약간 모험인데 인천승.
인천승?
네, 이건 좀 모험은 모험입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부산이 홈이고 부산은 사실 또 이동준 선수를 위시해서 부산도 만만한 공격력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왠지 인천 선수들의 요즘 뛰는 모습을 보면 한 번쯤 이런 원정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부산이 지금 이정협 선수 없으니까 역시 김현 선수가 대신 나왔는데 확실하게 지금 결정 최전방이 약간 약해진 모습이에요. 이동준 선수도 유럽 팀하고 약간 얘기가 되고 있는지 포르투갈 쪽하고 전체적으로는 선수들이 이 경기 집중을 하기 위해서 공격력이 중요한데 부산 같은 경우 호물로를 위시해서 근데 공격 쪽이 지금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약간 처지는 느낌? 이 경기 무승부.
무승부.
네.
저는 인천은 참 신기한 것 같아요. 후반으로 갈수록 뭔가 이렇게 힘을 내는.
<laughs> 시작됐어요. 네.
네, 그렇지만 전 부산.
그러니까.
세 명이 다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이번에 무승부가 두 개예요, 저는.
아무도 믿지 않아. 아무도 믿지 않아. 이번에는 조금 더 맞추는 <laughs> 게 많을 수 있도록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월요일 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